안녕하세요, 써니용입니다. 네, 제가 오늘은 어, 이, 제, 그, 제가 크리스마스 선물을 받았어요, 오늘. 그래서 오늘 택배가 와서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제가 그 파, 키난빌 반짝커라고 아시나요? 반짝커라고 있는데 되게 재밌는 놀이예요. 뭐 만, 만드는 건데 제가 오늘 그거를 주문을 해서 오늘 왔어요. 어, 일요일날 주문했으니까 이 일 됐네요. 이 일. 전 그거 하나 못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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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거 하나 못 기다리고 완전 막 애타게 기다렸는데 오늘 왔어요. 어, 끊겼어. 어떡해. 네, 이렇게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들어있는데 정말 기대돼요. <clears throat> 제가 뭐 만든 영상은 기회가 되면 올릴 수 있겠지만 어떻게 하는 거야? 이렇게? 어, 스티커가 붙어있네. 일단은 바깥에부터 볼게요. 꾸며줄 반짝커에다가 색지를 붙일 흰 종이를 떼줘요. 그 다음에 거기다가 색지를 고르고 이렇게 문지른 다음에 <laughs> 떼어내면 이렇게 완성되는 거예요. 이렇게. 이게 정말 만드는 방법이 되게 쉽더라고요. 그래서 막 되게 이런 거 만들기 못하는 그런 사람들도 막, 막 쉽게 할 수 있다고 하던데, 궁-, 이게 뭔지 궁-, 자세히 알고 싶으시면 그 유튜브에다가 키난빌 반짝커, 여기 이렇게 키난빌 반짝커라고 쓰시면 홍보 영상 많이 나와 있어요. 그거 보고 좀 보시면 많이 알, 아실 것 같아요. 아이고, 이렇게 안, 안 열리지? 어, 저 오늘 이거 완전 오늘 이것만을 기다렸는데 드디어 와서 너무 기뻐요. 완전 대박 기뻐요. 오! <clears throat> 이거를 한번 대충 열어볼게요. 내용물만 알려드릴게요. 짜잔! 우와. 아, 대박. 디저트, 곤충, 자동차랑 탈 것, 그리고 도형틀, 어, 이거는 뭐지? 활동책, 어, 이거는 인권 부, 책 만드는 거고, 어, 여기에 그거 들어있어요. 그 색지. 색지가 되게 많아요. 사십팔 장. 근데 이게 좀 적은 게 색종이의 사분의 일 크기밖에 안 돼요. 이렇게 들어있어요. 반짝이 재질의 되게 얇은 색종이에요.
<clears throat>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. 영상이 이게 뭔지 궁금하시다면 유튜브에 쳐보면 나오니까 그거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나중에 올릴 수 있으면 기회가 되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